갑자기 아이언샷 생크가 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라운드 갔을 때 생크 났어요. 그러면 이거 하나만 해도 좀 고칠 수 있다. 이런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는
<laughs> 왜 한숨을?
아 그렇게
<laughs>
진짜
예.
네, 비밀이에요?
아니요. 이거는 드려도 되나 싶은데 이 생크병은요, 초보자한테는 오지 않아요.
네.
진짜 초보자한테는 오지 않고 정말 골프가 좀 뭐 쉬워졌는데?
아, 그래요?
라는 생각이 들 때 갑자기 오는 게 생크병이거든요.
음.
맞아요. 아.
네.
근데 이게 뭘 해도 고쳐지지가 않아요.
아.
멀리서도 생크가 나고요.
네.
뭐 이것저것 해도 다 생크가 납니다. 날 때는.
맞아요, 맞아요.
그날은 걷잡을 수가 없어요. 근데 정말 저 한 번 믿으시고 이거 한 번만 해보세요.
네.
네.
알려주세요.
이거 우리 스승님이 알려주신 방법인데요.
어떤 거죠?
진짜 생크 나잖아요. 이거 여기서 알려드려도 되나 싶은데요.
아, 궁금하다.
한번
궁금해요.
예.
나와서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네, 한번 카메라 출동해 주세요.
어.
정말 생크가 나면요.
정말 궁금해지는데.
두 분은 어떻게 아세요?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이게 생크가 많이 나면 이게 하도 몸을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이 몸이 거의 쥐날 정도로
네.
음.
<laughs> 너무 많이 써서.
<laughs> 네, 너무 많이 썼어요. 그래서 쥐나 가지고 뭐 옆에 있는 분이 "어, 나 쥐났어. 어, 야옹." 이렇게 보통 고양이 불러주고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거 아니고서 뭐 다른 방법이
<laughs>
아 저도 선생님한테 배운 게 있는데 아마 다른 방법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같을
있다라고 하니까. 네네. 뭘까요?
같은 방법일 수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같은
있잖아요.
잠깐
방법일 수도 있고 다른
아니, 그러면
지켜볼게요.
방법일 수도 있지만 정말 뭘 해도
전지선 프로 얘기 듣고 배재희 프로 얘기 듣죠.
네.
안 돼요. 그런 날은 멀리서도 뭘 해도 안 되는데 정말 헤드를요. 이렇게 놓는 게 바로 놓는 거잖아요. 가까이 오셔서 헤드 보세요.
음.
헤드를 이렇게 놓는 게 바로 놓는 거잖아요.
네.
진짜 이렇게 놓으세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네?
아.
네.
저런 와 저런 방법을
헤드 이렇게. 네, 정렬을 이렇게 놓고 이게 바로인데, 이게 바로인데, 네, 이게 바로인데 헤드를 요렇게 놓으세요.
약간 닫아야 되는 거예요?
닫아 놓고,
헤드를 닫고
음.
닫아 놓고.
스윙을 똑바로 하세요.
야, 저러면 진짜
음.
진짜 안 나요.
그러면 생크가 안 나요?
음.
그 느낌 왔다.
와.
아 몸이 나갈 수가
뭔지 아시겠죠?
느낌 왔어.
없네.
예, 진짜 이상하실 거예요.
느낌 왔어요, 지금.
아.
이렇게 놓고 우리는 가만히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스윙을 하잖아요.
네네.
그런데 정말 이렇게 놓고 보시면 이렇게 놓고 스윙해 보세요. 이렇게 놓고.
아.
진짜 생크 안 납니다.
네.
저
안 몸이 나갈 수가
예,
진짜요?
없죠.
네네.
왜냐면 생크가 나는 이유는 이렇게 입고 맞아서 이렇게 해서 생크가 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뭘 해도 여기에 맞아요, 그날은.
네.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입고 가잖아요. 바로 들어옵니다.
네.
정말.
열려서 몸이 안 나갈 수가 없죠.
와. 맞아요.
네.
네.
배재희 프로 맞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왜 저랑 음.
정말 이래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놓고 치시면, 이렇게 놓고 치시면, 닫아놓고 치시면 생크가 안 날 수 있다. 이건
아.
야, 저거 정말 해보고 싶은데 생크가 요즘 안 나서 저는.
정말 네.
<laughs> 네.
야.
아니 왜 저한테는 저 방법을 안 알려주셨죠?
아니요. 다른 방법이었어요?
<laughs> 네. 저는 달랐어요. 전 실제로 생크가 났어요.
음.
시합을 하는데 생크가 계속 나니까
아. 네네.
네.
여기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 예.
그래서 뭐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여기 앞에다가 공 옆에다가 커버 하나 두고 이제 연습
어.
어?
스윙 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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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 방법을 급했는지 안 알려주시더라고요. 제가 섕크 2개가 나서 오비가 났거든요.
아.
아 와.
아. 네, 맞아요. 여기다 커버 바로 놓고.
예, 그러면 몸이 나갈 수가
네네네네.
네, 맞아요.
없으니까.
어.
네.
그런 방법도 있군요.